게이밍 키보드 추천 12탄 최대 54% 할인. G68 무선 게이밍 기계식 키보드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Hot swap 기능 덕분에 스위치를 쉽게 교체할 수 있어 나만의 키감을 만들 수 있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듭니다. PBT 플라스틱으로 제작된 키캡은 내구성이 뛰어나고 더불어 다채로운 RGB 백라이트는 게임할 때 분위기를 한껏 up시켜줍니다. 68키 구성으로 공간도 절약되고 블루투스 연결로 편리함까지 챙길 수 있어요. 게이머뿐만 아니라 작업용으로도 적합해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키보드입니다. 이 모든 기능을 고려했을 때 가격 대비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이 게임 키보드는 정말 기대 이상이에요. 키감이 아주 부드럽고 기계식 느낌을 잘 살려줘서 타이핑할 때마다 기분이 좋답니다. 104키 배열 덕분에 사용하기 편리하고 USB 연결로 설치도 간편해요. 특히 다채로운 조명이 너무 예뻐서 게임할 때 분위기를 한층 살려줍니다. 아기자기한 디자인과 실용성이 잘 어우러져 있어 게이머뿐만 아니라 일반 사용자에게도 추천할 만한 제품이에요. 가격 대비 성능도 훌륭하니 고민하지 말고 구매해보세요. GEODMAER 충전식 백라이트 무선 게임용 키보드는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우선 68키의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공간 활용이 뛰어나고 다양한 멀티컬러 백라이트가 게임 분위기를 한층 더 살려줍니다. ghosting 방지와 충돌 방지 기능 덕분에 타이핑 시 정확도가 높아져서 게임은 물론 일반적인 작업에서도 큰 도움이 됩니다. USB 인터페이스로 연결이 간편하고 무선이라 이동할 때도 편리하답니다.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해 추천드리고 싶은 키보드입니다.